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일은 줌인터넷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금일 대량 거래량 터트리면서 22% 상승했다가 14%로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앞에서 이미 14% 뛰었다가 7% 이렇게 하락을 시키는 매집봉이 보였기 때문에 일단은 상승을 하게 되면은 요 구름대 여기를 안착을 하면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 라고 제가 15일날 영상을 올려드렸었죠. 일단은 우리 3일 동안 하락을 하고 강하게 뚫어 올리면서 일단은 요 밑에 공구리는 메꿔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 밑에는 강한 지지 라인을 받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 그러면은 이 종가 기준으로 3145원 여기 라인을 깨고 내려가면 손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부터는 이제 거래량 터트리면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차근차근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올라가면서 우리 5일선을 기준으로 손절가는 계속 높여주시고요. 224선에 안착하면 111선에 안착하면 111선 손절가, 224선에 안착하면 224선 손절가, 그런 식으로 조금씩 조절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는데 여기서 아마 그냥 다시 내리진 않을 것 같고요. 여기서 조금씩 조금씩 상승하면서 아마 하나씩 224일선과 448일선까지 충분히 터치하고 올라갈 수 있는 자리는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뭐 주가 자체는 뭐 워낙 이미 뭐 사실상 바닥권이고 앞에서 일단 큰 파동 만들고 하락시켰기 때문에 충분히 이 자리에서는 올라갈 만한 자리가 요 위 라인까지는 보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금일 아마 상한가를 기록했으면 조금 더 좋았을 텐데 아마 요 윗꼬리 달린 거는 요 앞쪽에 이제 여기 있는 이제 매물들 그런 것까지 소화를 하면서 받아먹고 올라가기 위한 그림이라고 생각이 드니까 일단 우상향 그림으로 생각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금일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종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